안녕하세요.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야원영입니다. 오늘은 어, 어학연수 중에 슬럼프가 왔을 때 어떻게 자기 자신을 체크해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제 기억에는 제가 아일랜드에 저희 사무실에서 학생들과 세미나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런 내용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연수 중인데 슬럼프가 온 것 같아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하는 질문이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간단했습니다. 에이포 용지 하나에 자신의 생활에 대한 시간을 한번 정리해 보는 거예요. 스물네 시간 중에 나는 과연 몇 시간이나 영어 공부하는데 활용하고 있는가? 몇 시간이 안 되면 몇 분이나 활용하고 있는가? 이제 이걸 체크해 보면 그 내용이 다 나오거든요. 본인이 뭐가 부족한 건지, 아니면 어떤 시간을 더 보충하면 될 건지, 어, 공부할 시간이 좀 부족했다면 어떤 시간을 잘 할애해 가지고 버리는 시간 없이 그 부분을 메꿔낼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이 슬럼프에 빠졌다면 오늘 이 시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